느헤미야 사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 저희 다 같이 보겠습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미에서 다시 일으키려 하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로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습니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더니 이는 백성이 마음들여 일을 하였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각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지금 초자연적인 삶이라는 설교 시리즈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시리즈를 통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초자연적인 삶을 살 수 있는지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끝까지 인내하는 중요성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좌절해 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국어사전을 보면 좌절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마음이나 기운이 꺾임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좌절에 대해 어떻게 정의하든 간에 우리는 모두 좌절했을 때 그 기분을 잘 압니다. 그러나 좌절은 한 개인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온 나라 사람들이 전부 다 좌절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온 나라가 좌절에 빠진 사건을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볼 수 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백성들은 바벨론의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잃고 자유를 잃고 자부심을 잃었습니다. 온 나라가 좌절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바사 왕국이 바벨론 왕국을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바사왕 고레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큰 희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그들은 매우 어렵고 비참한 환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졌고 성벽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에 타 노략군들이 마음대로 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탈하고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바사왕의 허락을 받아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이런 상황에서 성벽 재건을 시작했고 돌이 하나 둘 쌓여서 성벽이 준공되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 사 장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벽을 한 반 정도 준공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쁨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경험을 통해 자랍니다. 항상 목표가 반 정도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우리를 좌절시키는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반 정도 마쳤을 때, 건축했을 때 적들은 이들을 방해하기 위해 비난과 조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좌절에 빠졌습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백성들이 좌절하는 것을 보면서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이들을 좌절로부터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좌절에 빠졌을 때 어떻게 그것을 이길 수 있는지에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들을 이루기 위해 달려가다가 좌절의 순간을 만나면 우리는 다음 세 가지를 해야 합니다. 첫째로 일 절로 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일 절로 삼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이스라엘의 적 산발랏과 도비야가 성전이 올라간다는 소식을 듣고 엄청 화가 났습니다. 그들은 왜 분노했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해서 자신들을 방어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성벽이 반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해하기 위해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좌절하도록 그들을 비난하고 조롱하는 말들을 했습니다. 그들은 너희들이 도대체 무슨 짓 하고 있는 거냐? 너희가 건축하는 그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와르르 와르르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조롱하는 말을 했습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사 절로 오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라 하고. 느헤미야는 그들의 적들이 그들을 좌절시키는 말을 하는 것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를 이루어가다가 좌절했을 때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좌절했다면 우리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본 후에 마지막 수단으로 기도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가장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좌절시키는 일을 만나면 그들은 먼저 자신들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봅니다. 그리고 자연적인 방법으로 하다가 안 되면 마지막 수단으로 기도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다 해봤으니까 기도할 것밖에 남지가 않았다. 하지만 우리는 기도를 마지막 수단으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우리를 좌절시키는 일을 만나면 우리는 가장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해결시켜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아버지께 나와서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능력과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우리를 좌절시키는 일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하나님을 비상용 타이어로 생각합니다. 우리가 가고 싶은 곳을 마음대로 다닙니다. 그러다가 타이어에 펑크가 났습니다. 그러면 그제야 비상용으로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좌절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을 당하면 우리는 즉시 하나님께 나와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무 좌절해서 기도할 힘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나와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느헤미야가 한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열심히 일했습니다. 하지만 일만 한 것이 아닙니다. 필요한 자원을 얻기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는 방해물을 만났을 때 기도했습니다. 또 좌절되는 일을 만났을 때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초자연적인 목표를 이루어 가다가 좌절되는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로 육 절로 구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쉬지 말고 일해야 합니다. 우리는 쉬지 말고 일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좌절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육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라. 느헤미야를 비롯한 모든 백성들이 좌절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초자연적인 목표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온 마음을 다해 성벽을 건축하는 일을 계속해서 했습니다. 이들은 포기하지 않으면 좌절을 이길 수 있다고 분명히 믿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적들 또한 방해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칠 절로 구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이스라엘의 적들은 이제는 성 안으로 들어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느헤미야는 다시 기도하고 이번에는 적들의 공격을 막기 위해 파수꾼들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를 포기하지 않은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좌절하면 먼저 포기하려고 합니다. 놀이터에서 놀던 아이들이 좌절하면 포기하고 집으로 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배우자와 아이들을 버립니다. 직장을 떠납니다. 교회를 떠납니다. 많은 사람들은 좌절하면 모든 것들을 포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좌절했다고 포기하면 우리는 후에 더 큰 좌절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좌절하게 만들면 하나님께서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를 포기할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우리들을 좌절하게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를 이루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는 우리들이 초자연적인 가정을 이루는 것을 포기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는 우리들이 초자연적으로 직장에서 일하는 것을 포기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는 우리들이 초자연적으로 전도하는 것을 포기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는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를 향해 가는 것을 포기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반대로 적들을 좌절하게 만들 것입니다. 저는 목사가 된 후에 부정적인 말로 좌절하게 만드는 사람들의 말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을 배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입만 열면 다른 사람들을 좌절하게 만드는 부정적인 말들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말에 귀 기울이면 안 됩니다.
우리는 좌절하게 만드는 부정적인 말에 귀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알던 조폭 출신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부정적으로 말하며 자신을 좌절하게 만드는 사람의 말을 들으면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동네 똥개가 짖는다고 달리는 열차가 멈춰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가 무엇인지 찾아야 합니다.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 초자연적인 목표가 무엇인가? 그리고 좌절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을 만나도 우리는 그 목표를 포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계속해서 쉬지 말고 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더 이상 좌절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쉬지 말고 일해야 합니다. 우리는 쉬지 말고 일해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로 십 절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서로를 격려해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격려해야 합니다. 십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또다시 좌절했습니다. 이번에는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오랫동안 성벽을 건축하는 일을 했기 때문에 힘이 다 빠져서 기진맥진했습니다. 그들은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과중한 일 때문에 좌절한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십일 절로 십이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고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이스라엘 그 백성들의 적들도 방해를 계속해서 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위협했습니다.
성으로 쳐들어가서 그들을 죽이자, 이렇게 위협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이방인들과 함께 그들의 지역에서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성벽 쌓는 일을 이제 그만하고, 그 되지도 않을 일은 그만하고 자신들이 있는 곳에 와서 같이 살자, 이렇게 부추겼습니다. 열 번이나 이들에게 와서 우리는 이방인들과 함께 같이 살아야지 이스라엘 성벽 건축하는 일 하지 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어떻게 대응했습니까? 십삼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느헤미야는 성벽 곳곳에 적들을 대항해서 싸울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보초를 세우고 그들과 싸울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느헤미야는 지극히 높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가족들을 위해 싸우라고 그들을 격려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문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심히 일을 했지만 아직도 할 일들이 너무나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부서진 성벽들을 전부 다 쌓아서 이었지만 아직도 그 높이가 낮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 떨어져 있으면서 자신들이 맡은 부분을 재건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소통할 수가 없었고 서로 격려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일하는 그곳만 보았고 전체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사람들을 무너진 곳곳에 세워서 성벽이 지어지는 것을 직접 그들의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성벽이 지어지는 것을 보고 서로를 격려하도록 도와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를 향해 가다 보면 좌절되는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목표를 같이 하는 사람들과 서로 격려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주며 서로에게 용기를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힘을 내서 좌절감을 이기고 하나님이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를 이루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를 이루는 사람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를 이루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일하는 직장에서 또 비즈니스에서 빛과 소금의 직분을 잘 감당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섬기는 교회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오는 것을 보기 원합니다. 또 우리는 주위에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초자연적인 삶을 사는 것을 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미 목표를 이룬 것은 아닙니다. 우리들에게는 아직 할 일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초자연적인 목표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이뤄가야 합니다. 우리는 그 목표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파트너가 되어서 서로를 격려하며 그 목표를 향해 함께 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격려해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격려해야 합니다. 방랑자들은 열심히 살지 않기 때문에 살다가 계속해서 좌절되는 일들을 만납니다. 또 좌절하면 어떻게 용기를 내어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자포자기한 그런 가운데 삶을 삽니다. 추구자들은 좌절되는 일을 만나면 이겨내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시도해 봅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는 좌절을 이길 수 있는 노하우나 물질적 자원이나 인적 자원이 없어서 결국 포기합니다. 자연적 성취자들은 좌절되어도 포지, 포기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해서 문제를 극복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 평범한 문제들을 이겨냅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평범한 문제들밖에 이기질 못합니다.
그런데 초자연적인 성취자들은 좌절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을 당하면 먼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어서 계속해서 해야 할 일을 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과 파트너가 되어서 서로 격려하며 불가능하게 보이는 그러한 일들도 이겨내는 초자연적인 삶을 삽니다. 우리들 중에는 지금 무너진 성벽밖에 보지 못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신지 봐야 합니다. 좌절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갖는 것을 꺼려합니다. 그러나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이 있는 것과 같이 우리는 좌절되었을 때 서로 도와야 합니다. 서로 격려하면서 함께 그 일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좌절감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용기가 필요하십니까? 그러면 이번 주 동안에 누구에게 용기를 줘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심는 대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용기를 주다 보면 우리들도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좌절감을 이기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초자연적인 목표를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